집이 있는 풍경에 햇살 가득한 집이에요. 집 각 곳곳마다 햇살이 가득하게 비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작업을 했고요. 이 풀과 산이, 나무가 아주 풍성한 집을, 누구나 원하는 그런 집을 이거는 재미있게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집들이 오버랩되는, 집이 오버랩됐지만 어찌 보면 비, 비구상 추상 같기도 하면서 자연 같은 느낌도 나고 두 개를 같이 붙여서 하나가 되고 떨어지기도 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린 시절 제가 놀았던 저희 집에 풀과 나무가 많았던 어떤 그 평화로운 집들, 꽃들이 많은 집들, 꽃밭 가득한 집을 연상하면서 작업을 했고요. 같은 맥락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요거는 집이긴 하지만 기하학적인 느낌이 나게 색을 넣, 넣음으로써 약간 또 다른 느낌이 나, 난 작업이거든요. 그리고 이건 요즘 했던 시리즈인데 제가 그 집과 풀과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서 음, 아, 자유롭게 배치를 할 수 있게 이거를 한번 잡아봤고요. 네, 이 작업은 집과 여러 가지의 그 우리의 생각과 그 가정 일상에서 일어나는 어떤 오한과 기쁨과 이런 것들을 나타낸 작품이에요. 마음속이에요. 제 마음속으로 떠난 여행이 된 작업이고요. 이 작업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데 이 집이 떠다니는 거예요. 우리가 집에, 집이 땅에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 집을 타고 날아다닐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만든 집이 서로 얽혀있고 붙어있고 날아다니기도 하는 그런 집을 연상해서 만든 겁니다. 이거는 하와이를 연상하면서 제가 한번 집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아, 집이 내가 서울에 살고 있지만 하와이 같은 집을 생각하면서 이 집을 한번 작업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자, 이 집은 오방색, 우리나라의 오방색을 저기 해서 우리 전통 가옥 창문이 있고 앞으로 옆으로, 제 작업은 세워도 되고 옆으로 해도 다 어느 곳으로도 돌려서 작업을, 전시를 디피를 할 수가 있거든요. 실증 나면 바꿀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색깔도 오방색 위주로 이게 한국적인 그림이라는 느낌이 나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도 한국적인 느낌이 나는 아주 제가 작업을 하면서 굉장히 힘을 많이 받은 작품인데요. 우울하거나 가라앉아 있다가도 이 작업을 보면 굉장히 기분이 업되면서 저한테 힘을 많이 준 작업입니다. 동양적인 느낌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고요. 옆으로 돌려도 재밌는 작업이 됩니다. 이거는 사방 내면으로 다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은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코로나가 많이 심했고요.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또 튀어나온 집들, 조금 더 들어간 집들, 빈부의 격차와 어떤 그 사람들의 마음 상태 같은 것을 염두에 두고 작업을 했어요. 저도 굉장히 즐겁게 재미있게 작업을 한 작품이고, 앞으로 튀어나온 입체가 많이 나올수록 더 제가 기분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즐겁게 한 작업입니다. 예. 이 작업은 약간 파스텔 톤의 집들이 서로 좌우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아, 기호가 들어가 있고 문이 들어가 있고 또 각 집마다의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저는 이 가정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각 집마다 있는 재미있고 즐거운 이야기들을 가정마다에 담아놨습니다. 찾아보세요. <laughs> 이 작업은 제가 그 방학 되면 이모네 집에 놀러 갔는데 이모네 집이 시골이었어요. 그래서 그 논과 밭이 막 펼쳐져 있고 하늘에서 내려다 보이는 그런 동네를 하루 종일 뛰어놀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작업을 유년의 기억, 어린 시절에 제가 마구 뛰어다녔던 방학만 되면 가고 싶었던 이모네 집 동네 풍경하고 따닥따닥따닥 붙어있는 집들도 연상이 되고, 제가 굉장히 머릿속에 이 풍경이 안 떠나고 앞으로도 이런 작업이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나올 거예요. 기대해 주세요. 아, 요거, 이 작업은 논과 밭이 같이 얽히면서 하늘에서 내려다본 것 같은 집 모양을 제가 생각하면서 했는데요. 논일 수도 있고 집일 수도 있고 밭일 수도 있고 어우렁더우렁 사는 우리, 우리의 생활 모습, 우리의 지금의 실상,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위로해주면서 서로 어우렁더우렁 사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며 작업을 했습니다. 아, 이 작업은 커다란 나무가 있고요. 커다란 나무 밑에 집들이 옹기종기 있어서 집 커다란 나무 그늘 안에서 휴식을 취하라는 듯한 휴식을 취하고 싶은 우리 모두의 위로가 되는 작업입니다. 색도 강렬하게 했고 제가 이렇게 한지를 붙이면서도 굉장히 즐겁게 작업을 했어요. 네, 네, 이 집은 지금 가로도 있고 세로도 있고 다양한 집이 있는데요. 제가 이 집의 이 틀을 한지로 붙여서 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들이 서로 연결이 되어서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지금은 서로 담을 쌓고 담을 높이 쌓고 따로따로 살지만 서로에게 위안이 되고 서로한테, 서로에게 그래도 조금이나마 웃을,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웃, 그 가-, 그런 관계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런 집을 만들었습니다. 네, 제가 저 주로 집에, 집에 대한 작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제가 자연 시리즈를 하다가 집에 대한 저기 자, 작업을 주로 하는데, 제 유년 시절의 기억이나 또 저희 아버지께서 항상 꽃밭하고 이렇게 꽃이랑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전지가위 소리가 들렸거든요. 그래서 꽃 다듬는 아버지 소리를 들으면서 깼어요. 그래서 제 유년 시절의 기억이 어린 시절의 동네 기억도 나고 또 농가밭 이렇게 막 농가밭이 어울려져 있는 그런 풍경도 떠오르고 저희 집에 꽃밭이 가득한 저희 집 풍경 이런 것들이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제 작업의 모토는 이제 요새 집으로 하고 있고, 집이 맨 처음에 저렇게 논밭 위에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다가 지금 요거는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요즘 현대인의 어떤 이기적인 욕망이랄까 이런 것도 좀 집에 좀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따뜻함을 느끼고 가족의 어떤 구성원의 지금 약간 코로나로 인해서 약간 상처 입은 마음 이런 것들이 오히려 어쨌든 집이라는 곳을 통해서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집에 대한 시리즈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십팔 년 금보성 아트센터에서 제가 그 입주 작가를 하면서 그때 자연 시리즈에서 집 시리즈로 바꿨어요. 네, 그래서 지금 한지는 사 년, 오 년 정도 됩니다. 제가 그 전시를 할 때 가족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 별로 안 하고 오셨다가 집이, 당신한테 집은 어떠, 어떠, 어떤 곳입니까? 라고 물으면 뭐 좋은 곳이다 아니면 행복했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다시 되새김 할 수 있는 그런 겨, 그 좋은 작업을 보면서 또 이제 우러나오는 것 때문에 그런 걸 느끼고 같이 공감할 때 기쁩니다. 예. 아, 저는 오-, 오셔서 일단 편안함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잊었던 가족에 대한 느낌이나 아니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저 마음 밑바닥의 따뜻함이랄까? 지금 약간 혼란스럽고 이렇게 약간 누구를 믿을 수도 없고 서로 히-, 힘든 상황이잖아요. 서로에게 따뜻한 마음을 느끼고 이 작업을 보면서 아 하고 어떤 감탄이랄까? 아니면 그동안에 못 느꼈던 것을 아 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을 원해요. 예.
제가 집에 대한 시리즈를 하면서 꽃과, 꽃밭과 자연이 있는 집을 주제로 하나를 하고요. 농가밭이 있는 집을 주제로 하나 하고요. 그리고 그 또 하나는 개인적인 어떤 현대인의 삶을 다룰 수 있는 욜로족에 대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 세 가지 작업을 그 전시 때마다 약간 변형시켜서 다룰 예정이에요. 네.